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며칠입니까?
일월 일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는 오늘 올해 첫 산책을 가려고 합니다. 어디로 갑니까?
뭐 강화도 무슨 해수욕장이었지?
강화도 동막해수욕장으로 해돋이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네 시
사십삼 분.
네. 원래 대부도로 가려고 했다가 거기는 새벽 세 시에 가도 차가 밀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차가 안 밀리는 강화도로 일정을 잡았습니다. 오이를 데려가려고 했는데
난 틀렸어.
오이는 착한 어린이라 가지고 제 시간이 되면 자는 아이라서 오이를 데려오지 못했습니다. 대신 오늘의 게스트 박배우가 있습니다. 저번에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아직 올리지 못했는데 여튼 박배우, 제 친구 박배우와 함께 오늘 해돋이를 보러 가볼 겁니다. 근데 저희가 작년에 해돋이를 보러 갔었는데 해를 못 봤어요. 흐려가지고. 과연 오늘은 볼 수 있을 것인가? 볼 수 있을까?
오늘은 봐야죠. 볼 수 있어야죠.
예, 지금 아주 피곤하고 저희는 오징어 게임을 보느라고 한숨도 자지를 못했습니다. 음, 그래서 해돋이를 보고 뻗을 예정인데 원래 해돋이는 피곤해야 제맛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강화도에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박배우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박배우 강아지도 같이 옵니다. 뭐요 뭐요?
뭐야?
박배우 뭐요? 저도 먹을 걸 싸왔네. 우리 박배우가 뭘 타왔나요? 이건 뭘까? 보리차? 보리차? 이건 뭘까요? 커피. 오, 우리가 못 챙겨온 걸 챙겨오셨네요. 자, 저희는 이제 해돋이를 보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해피도 오셨어요? 해피 오셨어요? 여러분, 도착을 했어요. 저는 내내 잤답니다.
뭐 사람 엄청 많아.
음, 그러네.
다 원래 한
와. 어? 사람 진짜 많네? 여기 저희가 맨날 해루질하러 오는 데인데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 처음 봤어요.
물이 엄청 빠졌다. 아까 물이.
근데 좀 흐려서 해를 볼 수 있을지.
근데 그래도 저쪽에 해, 저쪽에는 구름 없.
근데 이렇게 안 추운 새해는 또 처음인데?
그러니까 거기 그때 엄청 추웠는데 강화도.
오, 그래도 뜨면 예쁘겠다. 해피야, 새해 복 많이 받아? 아, 예쁘다.
어, 구름이 많다, 근데.
구름 많긴 한데 저쪽, 저쪽에, 저쪽에 없는 저기를 기대해 보는 거지.
음, 어, 서서히 뭔가 붉어지는데?
어이구야. 얘 되게 따뜻하게 입고 있어.
원래 얘는 좀 따뜻하게 입어야 돼. 새해 복 많이 받아.
많이 받아요, 새해 복.
내년에 소망이 있으신가요?
예.
어떤 소망이 있죠?
로또 일 등, 파이팅! 할 수 있다, 로또 일 등.
매년 소망이네요. 오징어 게임 안 봤어?
예, 매년.
당첨되면 죽어.
아니, 그게 무슨 상관이야, 로또인데. 나도 저럴 때 따라다녔는데.
어.
저럴 때 부모님 따라다니면서 계속 해보고 다니면은, 이제 어, 어른 돼서 나처럼 해보러 다닌다.
<laughs> 응. 우리 부모님은 해를 안 보러 다녔어. 왜냐? 내 방에서 해가 떴으니까. 지금은 일곱 시 삼십사 분. 해는 몇 분에 뜰 것인가?
사십칠 분.
오, 아주 <laughs> 삼각대가 엄청 튼튼해 보인다.
집에서 쓰던 거 가져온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삼각대가 아닌데, 원형대인데, 원형대?
해가 뜨기까지 이 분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울릉도와 동해는 다 해가 떴다고 하네요.
서해는 해가 늦게 뜬다. 많이 늦게 뜬다.
오, 그러네. 오, 언제 뜨는 거야. 과연 어디서 머리를 내밀 것이냐?
그리고 어디서 뜨냐?
근데 진짜 우, 우연히 같다. 이미 해는 떴대.
떴어.
떴다고? 실패인가요?
올해도 해를 못 봤습니다.
아, 말도 안 돼. 그 동그랗게 이렇게 뿅 하고 뜨잖아.
내년에 재도전.
그러게요. 영상을 담아놓으니까 소원이 이루어져 있을 거예요.
진짜 소원이라도 빌고 가자. 남자친구가, 남자친구가 될지 남편이 될지 모르지.
나도 없어. 나 남편이랑 처음 와봤어. <laughs> 그렇지.
남편일 수도 있잖아.
누가 알아? 언니가 먼저 더 애, 애를 낳을지?
그래.
<laughs> 사람 이름 모르는 거야.
아, 진짜 해 떴다 생각하고 소원이나 빕시다.
자, 소원을 빌겠습니다. 무슨 소원을 비셨나요?
많은 소원들을 빌었습니다. 소원은 원래 비밀입니다.
많이 빌면 잘 안 돼.
욕망이 큽니다.
<laughs> 해피, 새해 복 많이 받고 내년엔 오이랑 더 사이좋게 지내고 건강해.
너무
아니 근데 해가 왜 안 떠?
해 떴어. 지금 여기 밝잖아. 지금 여기 밝아.
그거 어디 있는데 동그라미는?
이미 떴어.
헉! 아니 그 노른자도 못 본다고? 하하, 말도 안 돼.
허허, 노른자 보기가 쉬운 줄 아나.
어 진짜?
결국 해는 요만큼 봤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칼국수나 먹으러 왔습니다.
바지락. 와, 맛있겠다.
뒤늦게라도 해를 보면서 다시 소원을 빌어봅니다. 작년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의미 있는 한 해였는데 아직도 어렵기만 하지만 올해는 꼭 구독자 천 명 목표를 가져봅니다. 지금도 저를 구독해주시는 소중한 이백이십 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사랑하시는 분들과 함께 건강하고 무탈하시길 바래요. 저를 떠나실 건 아니시죠?
으? 진짜 짜증나, 짜증나, 씨. 으?